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침에 자전거 타고 머리를 좀 손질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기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낮에 또 기분이 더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고요? 평소에 알고 지내던 스님이 있어요. 그래서 스님이 선생님하고 이제 알랑방구 껴서 오시오 얼굴 봅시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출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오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사무실 밖에 나가 있는데 검은 차가 지나가면서 어머 하시는 거예요. 어떤 여자분이 멋있게 생기신 분이 혹시 창문을 내리고서 혹시 유튜브 선생님 아니세요? 그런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반갑다고 그러신 거예요. 나도 너무 반가운 거예요. 이렇게 막 알아봐 주시니까. 그래서 차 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선생님 사무실 보고 싶다 얘기야. 아, 그래 이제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올라와서 보니까 이게 너무 반가운 거예요. 맨날 유튜브에서 보던 그런 <clears throat> 화면이잖아. 에? 그래서 너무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나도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머리 잘라서 기분 좋고 또 이 유튜브 구독자분 만나서 기분이 좋고, 어쨌든 구독자 선생님, 모든 식구들이 건강하고 또 활기차고 뭐 이게 덥지만 더위 이까지 것쯤이야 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멋있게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주 반가웠습니다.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나 또 전화 상담을 하시는 분들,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을 강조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곤도 박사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장수촌을 답사한 후에 그들이 건강하고 장수하는 이유가 뭔가, 열쇠가 뭔가 하고 보니까 그들의 먹는 음식물에 있다고 정리하신 분이 바로 일본의 곤도 박사입니다. 이분이 왜 완전 곡류, 즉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생식이에요. 생식을 먹어야 하는지, 곡류 속에 있는 식이섬유, 섬유질을 먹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정리했습니다. 곤도 박사는 영양의 균형이 잘 잡혀진 식생활을 하고 있다면 굳이 먹기 힘든 현미밥을 먹을 필요가 없다. 여기서 잘 잡혀진 식생활이라는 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에요. 또 생채식이고 그게 자연식이에요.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걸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왜 생식을 먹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완전 곡류, 이 생식 속에는 비타민 E를 비롯한 비타민 B군이 포함해서 여러 비타민 B1, B2, B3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비타민 여러 가지 함유되어 있고, 셀레늄, 칼륨, 그 다음에 마그네슘, 뭐 칼슘, 철, 망간, 크롬, 아연 등 미네랄을 풍부하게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실조로 인한 질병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제된 곡물에는 없는 필수 아미노산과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고 특히 섬유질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왜 섬유질을 강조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좋은 영양소들은 값진 영양 이런 성분들 대체로 곡물의 씨눈에 있어요. 씨눈. 왜? 싹을 틔우기 위해서 씨눈에 있고, 그 다음에 겉껍질, 호분층에 밀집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다 깎아버린 거. 그게 지금 우리 쌀밥이에요. 그래서 쌀밥은 탄수화물 덩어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백 가공에서 손실되는 이런 것들은 우리 몸의 탄수화물 그냥 보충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곡물의 배아 부분이나 외피, 호분층에 많이 이런 영양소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을 소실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백하지 않고 가공되지 않게 그냥 있는 그대로에서 바람에서 수분을 그냥 말리고 빤 거야. 그게 생식이야. 뭐 무, 배추, 뭐 이런 오이, 풋고추를 찍어 먹는 게 이게 생식, 그건 생채식이에요. 얘기가 다르집니다. 아시겠어요? 예. 과거의 낡은 영양에서는 식이섬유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뭐 별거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진보된 영양, 왜? 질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질병 발생의 원인이 뭔가 이것저것 따지고 파악하고 뭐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섬유질의 중요성이 대두된 거예요. 곡물의 외피야말로 섬유질이 풍부한 우리 몸에 아주 유용한 이런 영양 덩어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섬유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이런 지식인들, 뭐 좀 아는 척 하는 사람들은 섬유질이라는 것은 야채나 과일을 그냥 먹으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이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아주 잘못된 건강상식이에요. 19세기부터 식품 중에 섬유질의 변화, 아시겠어요? 섬유질의 변화, 야채, 과일에 섬유질이 있고 곡물에 섬유질이 있어요. 이런 섬유질의 변화 및 영국인의 섬유질 섭취량의 변화 등 건강과의 관계를 장기적인 안목에서 조사 분석한 거예요.
그 결과 곡물에서의 섬유질 부족이 현대적인 이러한 식생활의 큰 문제점이다. 즉 현대인들의 병 발생의 원인에 작용되고 있다. 원인으로 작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 아니면 이러한 현대병들을 잠재울 수가 없더라라고 정리하는 거예요. 또 식사에 있어서 섬유질 섭취량의 변화를 조사한 결과를 좀 더 들여다보면 섬유질의 총량은 별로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곡물 섬유질은 밀가루를 곱게 빠지면서 곡물 섬유질은 줄어들었고, 한편 생활 형편이, 생활 수준이 향상됨으로 인해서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먹게 돼서 섬유질 총량에는 별 변화가 없으나 섬유질과 관련된 많은 현대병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곡물 섬유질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질병이 발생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곡물 섬유질이 더 필요하더라라고 하는 결론을 낸 겁니다. 이해가 있습니까? 그래서 결국 곡물의 섬유질이라는 것이 현대인들의 그 질병 발생의 큰 원인이구나라고 해서 섬유질에 대한 연구를 이제 이쪽, 이쪽, 이쪽에 대한 섬유질이 갖고 있는 이런 먹을거리들을 연구한 겁니다. 그래서 영양학자들이 야채를 충분히 먹으시오라고 한 것은 이 곡물에 가지고 있는 섬유질보다는 그냥 야채, 과일이 갖고 있는 비타민, 미네랄 보충하는 데 중점을 뒀다. 곡물 섬유질이 야채 섬유질보다 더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부족한 거, 곡물 섬유질이 부족한 이러한 이유를 왜 부족한지, 부족해서 어떤 질환이 생기는지를 이 곤도 박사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모르고 그냥 섬유질 아무거나 먹어서 섬유질만 보충하면 되지 라고 해서 야채 과일만 먹는 이런 어리석은 이런 사람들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곡물을 먹어야 하는 이유를 정리해보면 암이나 공해 물질에 대한 대책으로는 완전 곡류가 절실히 필요하다. 왜? 나도 모르게 음식을 통해서 또 코를 통해서 이러한 환경 호르몬이 유입돼서 암 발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완전 곡류에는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비타민 B17, B15, 비타민 E, 섬유질 등 암 예방에 관련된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곡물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를 먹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완전 곡류 속에 있는 섬유질은, 식이섬유는 발암물질을 비롯해서 중금속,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중성지방, 담즙산 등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한. 왜? 머무르면 암세포가 되기 때문에 이걸 빨리 뽑아내자 이게. 아주 좋은 얘기죠. 이론이 맞죠? 그 다음에 완전 곡류 속에 있는 칼슘은 중금속이 빼다 후에 침착되지 못하도록 하는 효과를 가지고, 또 이 곡물 속에 있는 셀레늄과 비타민 E는 중금속이나 오염물질을 무해한 것으로 중화시켜 만들어서 밖으로 배출한 효소의 원료가 되고, 이들의 반응을 촉매, 활성화시키는 먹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곡물 속에 들어있는 섬유질이나 칼슘, 비타민, 비타민 E나 셀레늄 이런 것들을 자주 먹어야 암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야말로 그냥 왔다십니다. 아시겠어요? 곤도 박사가 이야기한 것보다 더 좋은 이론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다 이 말이에요. 현대사회 나도 모르게 그냥 유입된 음식물로도 유입되지만 또 뭘로도 유입되고 이런 환경 호르몬도 유입되는 이런 것으로 인해서 발암물질 증가하는 이런 생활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유입되는 이런 발암물질을 빨리 배출하는 게 관건이라는 거죠. 그 빨리 배출한 이러한 기능과 역할하는 게 바로 이 완전 곡류 속에 있는 이런 식이섬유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하찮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이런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섬유질이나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완전 곡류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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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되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야말로 최고의 암 예방식품이고 성인 질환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조건이고, 이 생식이 가지고 있지 않는 혹시 부족할지 모르는 이러한 미네랄은 소금과 천일염과 죽염 속에 있는 미네랄을 보충하면서 보충하래요. 그러면 우리 몸에 병이 생길 수 없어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런 것들을 예방하거나 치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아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잘못된 식생활을 개선하자. 뭐가 잘못됐냐? 육류 위주 식생활, 그러니까 서구식 식습관이에요. 그 다음에 야채, 과일 위주 식사도 잘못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인조식품, 이건 고칼로리 저영양식품, 이걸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라 이 말이에요. 잉여 칼로리 전부 다 비만 형성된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체질과 건강 정도를 무시하고 먹었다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식습관을 개선해야지. 어떻게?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한 생식을 하자 이게. 생식도 완전 곡류 속에서 설명하고 있는 섬유질, 칼슘, 셀레늄, 비타민 E 섭취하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몸 안에 나쁜 발암물질을 빨리 뽑아내자 이게야. 그럼 건강하게 사는 조건이 된다 이게야. 두 번째는 고른 영양을 보충하자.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저칼로리 고영양 음식, 그게 생식이야. 그 다음에 소식하자 이게야. 오장육부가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자 이게. 배가 빵빵하게 불러가지고 뚱땡이가 돼가지고 숨 헐떡거리고 오장육부가 그거를 그냥 어떻게 소화시키려고 밤새도록 노력하고 땀을 뻘뻘 흘리고. 소식해봐. 땀날 이유가 뭐 있어? 그게 생식이에요. 아시겠어요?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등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 중에 이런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하면 94종 이상 생식이 들어가. 곡물, 과일, 곡식, 과일, 야채 이런 것들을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빤 거야. 그걸 94종을 어떻게 먹어? 생식 아니면 못 먹어요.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먹으라 이거예요. 하루 한 끼 식생활 개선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지금 당장 바꿔야지. 아픈 다음에 바꾸려고 하지 말라 이 말이야. 어리석은 거 아니야. 오늘 여기까지 곤도 박사가 이야기한 이론을 더해서 우리나라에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이런 생식이 있다는 거, 이건 하늘이 내린 축복이에요. 이런 걸 만드는 회사가 있다는 건 이거 오행생식이야. 아주 축복이야 나는. 에? 이런 걸 배 앞에서 먹을 수 있는 것만 해도 축복이야. 그냥 축복 덩어리야. 그래서 생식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병 없이 건강하게 살려면 이것밖에 없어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뭐 뇌경색, 중풍, 뭐 나부랭이들, 뭐 치매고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이런 생식을 먹으면 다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발암물질 들어오면 빨리 뽑아야지. 그걸 뭐라고 이 뱃속에 갖고 있어. 순대에 자리도 없는데. 그게 생식이에요. 오늘 곤도 박사가 이야기한 왜 완전 곡류 생식을 먹어야 되는 이유, 곤도 박사가 얘기했어요. 거기에 덧붙여서 추가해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이러한 생식이야말로 최고의 건강식이요, 질병을 예방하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다. 건강을 증진할 수 있고 그리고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최고의 식습관이다 라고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야말로 무병장수를 위한 일본 장수촌 그 사람들보다 더 무병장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식습관이다 라고 해서 또 목청을 또 돋궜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루 한 끼 식습관 생식으로 바꿔서 건강하고 멋있게 살아갑시다. 살기 좋은 세상 아닌가요? 멋있게 살아갑시다. 화이팅!